안녕하세요, 두딱입니다. 예, 오늘은 저기 공기청정기를 좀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예, 이 차는 이제 현대 그랜저 차량으로 어, 출고 때 이제 그 튜익스, 현대 튜익스 순정 옵션으로 공기청정기를 추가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조수석 시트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아마 출고되고 나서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아산으로 가서 아마 그쪽에서 아마 추가로 작업을 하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이제 이 차의 순정 옵션에 보면은 이렇게 에어컨 컨트롤하는 부분에 이 버튼에 이제 그 보시면은 공기청정하는 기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랑 같이 연동이 됩니다. 뒤에 이렇게 설치를 하면. 예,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이제 불이 엘이디가 들어오는데, 여기 이제 터치 버튼이에요. 이제 이렇게 한번 누르면 이제 수동 모드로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돌아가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 한 번 더 터치하면 이제 요 자동 모드로 인식을 해서 이 엘이디가 만약에 이제 여기 공기가 안 좋다 그러면 색깔이 뭐 이 단계 삼 단계로 해서 변하면서 이게 돌아가면서 오토 모드가 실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 뒷자리로 가서 한번 필터랑 그 상세하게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쪽 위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고, 이쪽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필터를 필터를 낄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예, 좀 끼고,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필터를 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잡고 이렇게 내리면 분해가 되고요. 예, 안쪽으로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잡아당기는 요 손잡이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빼면 이렇게 필터가 나옵니다. 예, 여기 품번이 써있고, 아마 이게 현대 부품처에서 문의를 하시면 비용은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커버를 껴주시면 되는데, 크게 뭐 어려움은 없고, 예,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와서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보통 이제 아마 차량을 출고하실 때 튜익스 옵션으로 아마, 어, 옵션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공기청정기, 예, 리뷰였고요. 제가 설치하는 방법은 또 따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